안녕하세요. 보드라이브의 한마리곰입니다. 오늘도 여러분께 이렇게 펀딩 프리뷰로 찾아왔는데요. 오늘 소개할 게임은 이 게임 유포리아입니다. 유포리아는 이천십삼 년에 나온 게임이고요. 확장은 작년에 나왔고요. 스톤마이어 게임즈에서 나온 삼 판을 다이스렐름에서 한글화 시켜서 요번에 펀딩을 진행 중에 있습니다. 이 인에서 육 인이 즐길 수 있는 주사위 일꾼 놓기 게임이고요. 확장을 끼면 일 인플도 가능한데요. 어떤 게임인지 한번 지금부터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제가 지금 해놓은 세팅은 일 인플 세팅입니다. 일 인플을 하기 위해서는 오토마 둘을 껴야 되고 반드시 확장을 포함해야 되겠죠. 자기 차례에 할 수 있는 일은 두 가지 중 하나인데요. 하나는 일꾼을 액션칸에 배치한 뒤 해당하는 액션을 실행하는 거고요. 또 하나는 이미 배치되어 있는 일꾼들을 회수하는 겁니다. 일꾼을 놓아서 할 수 있는 액션에는 몇 가지가 있는데요. 자, 이렇게 자원을 얻을 수 있는 칸이 있고요. 이런 마크가 있다면 해당되는 세력의 충성도를 한 칸 올려줍니다. 게임판 위에는 크게 네 가지 세력이 있는데요. 이카라이트, 웨이스트랜드, 서브테란, 유포리안까지 총 네 개의 세력이 이 세계에 존재합니다. 그리고 각각의 충성도 트랙이 올라가면 올라갈수록 해당되는 세력의 구성원을 가진 사람들은 이득을 보게 됩니다. 자, 이렇게 터널에 놓으면 해당하는 자원을 내고 보상으로 여기 그려져 있는 상품을 가져오거나 카드를 한 장 가져옵니다. 그리고 터널에 있는 광부가 한 칸 이동해요. 터널의 일꾼이 계속 전진하다가 요 칸에 들어오게 되면은 해당하는 세력에 뒤집혀져 있는 구성원이 있는 사람들은 그 카드를 공개하고요. 끝까지 갔다면 새로운 액션 칸이 열리게 됩니다. 행동칸이 이렇게 점선으로 되어 있는 데는 기존에 있는 일꾼을 내가 밀어내고 들어갈 수도 있습니다. 처음에 게임을 시작할 때는 일꾼 주사위가 두 개밖에 없는데요. 이렇게 새로운 일꾼 주사위를 받을 수 있는 칸도 있어요. 그리고 자기 턴을 시작할 때 같은 눈금의 주사위가 두 개 이상이 있었다면 한 턴에 다 배치할 수도 있어요. 이 게임판에는 여섯 개의 시장이 있는데요. 일꾼을 배치해서 시장을 지을 수 있습니다. 이, 삼 인이면 두 칸, 사 인이면 세 칸, 오, 육 인이면 네 칸이 채워졌다면 그때 시장이 공개됩니다. 들어가지 않았던 사람들은 이 시장 밑에 적혀있는 페널티를 받게 돼요. 그리고 이렇게 공개된 시장 칸에는 왼쪽에 해당하는 비용을 지불하고 해당 세력의 충성도와 함께 내 별을 올릴 수가 있는데요. 여기도 마찬가지로 내가 가지고 있는 아무 유물 카드나 세 장을 내고 해당하는 세력의 충성도를 올린 뒤 별을 올릴 수가 있어요. 단 아무 카드 세 장 대신 똑같은 카드 두 장을 낼 수도 있어요. 이 게임에서 주, 이 게임에서 주사위는 노동자입니다. 그리고 이 주사위의 눈금은 노동자의 지식 수준을 나타내는데요. 주사위 눈금이 높을수록 지식 수준이 높은 거예요. 하지만 이 게임은 디스토피아이기 때문에 지식 수준이 높을수록 노동자들이 자신의 상황에 눈을 떠서 이 상황을 탈출하고 싶어 합니다. 자신의 대기실에 있는 주사위 눈금의 합과 이 머리 모양의 토큰이 놓인 자리의 숫자까지 합한 것이 십육 이상이면 가장 높은 눈금을 가진 주사위가 사라져요. 그리고 이 하트는 의욕도를 의미하는데요. 다른 말로는 손에 최대한 카드를 몇 장까지 가지고 있을 수 있나 입니다.
그리고 유물카드 같은 경우에도 본판에서는 뒷면으로 가져갔다면 확장에서는 이렇게 네 가지 중 원하는 것을 가져가게 되고요. 대신 밑에 자원이 그려져 있다면 그 자원만큼을 내고 가져가는 거예요. 그리고 빈칸은 바로 이렇게 채워집니다. 자기 차례에 또한 이미 배치되어 있는 주사위들을 수거할 수가 있는데요. 주사위들을 수거할 때는 이렇게 어, 주사위를 굴려서 다시 올려놓고요. 그에 대한 비용으로 음식 하나를 내거나 의욕도 하나를 줄입니다. 만약에 의욕도가 일이었다면 더 이상 줄지는 않아요. 자기가 가지고 있는 별을 모두 놓았다면 그 사람이 즉시 게임에서 승리하게 됩니다. 네, 지금부터는 제가 이 게임을 몇 번 하면서 느꼈던 점들을 조금 이야기해 보려고 합니다. 어, 일단 이 게임은 gamers 게임이고요. 그래서 난이도가 조금 있어서 초보자들이 하기에는 어려운 게임이기는 해요. 하지만 어, 일꾼 놓기 게임들 중에서는 룰이 꽤 쉬운 편이고 어, 또 깔끔해서 입문용으로 하기 괜찮은 게임입니다. 다만 rulebook이 조금 어렵게 쓰여져 있어요. 그러니까 테마 설명과 룰 설명을 함께 하면서 또 여러 가지들을 함께 설명하려다 보니까 rulebook을 한 번에 파악하는 게 조금 어려웠고요. 영문판 rulebook이 그랬고요. 제가 전달받았던 한글 rulebook은 일 차본 상태였기 때문에 영문을 거의 그대로 직역해 놓은 상태여서 영문판 rulebook의 단점들이 그대로 있었지만 앞으로 rulebook 번역과 검수를 계속해 나가면서 영어 rulebook보다는 조금 더 이해하기 쉽게 만들어졌으면 하는 그런 바람이 있습니다. 이 게임은 디스토피아 테마를 가지고 있는데요. 그 테마를 살리기 위해서 굉장히 여러 부분에서 노력을 한 것이 보입니다. 일러스트나 게임판의 배치라던가 시장 타일들의 이름이라던가 구성원들의 능력이라던가 이런 부분들에 대한 테마적 해석들이 가능하도록 잘 구성이 되어 있는 편인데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제가 이 게임을 하고 나서 느낀 점은 테마성보다는 추상성이 조금 더 강하다는 것이었어요. 게다가 이 게임은 멘사 select 게임이기도 한데요. 일반적으로 멘사 select 게임들이 추상성이 좀 강한 것을 생각해보면 이 게임도 그와 같은 부류가 아닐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component는 거의 최상급이라고 볼 수 있고요. 자원 같은 나무 component들이 굉장히 예쁘게 잘 구성되어 있고요. 확장에는 기본 자원의 다섯 개짜리 토큰들이 있는데 그것들은 조금 많이 크다라는 생각이 들긴 하지만 뭐 큰 것도 나쁘진 않았습니다. 그리고 무엇보다도 organizer가 필요 없을 정도로 잘 짜여진 트레이가 이 게임의 정말 가장 큰 장점이 아닐까라고 생각이 들고요. 어, 역시 스톤마이어 게임즈에서 만든 게임답게 굉장히 어, component가 잘 돼 있다 어, 라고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이 게임을 한글판으로 출시하는 다이스렐름 측도 스트레치 골로 업그레이드 할 만한 것이 무엇일까를 한참을 찾다가 결국 찾은 게 확장판이 들어가면서 스티커를 붙여야 하는 칸들이 있었는데 그거를 게임보드를 양면으로 만들어서 한쪽 면에는 기본판, 다른 한쪽 면에는 확장판에 스티커까지 붙어있는 디자인으로 인쇄되도록 업그레이드하는 스트레치 골을 만들었어요. 이 게임은 기본판 기준으로 전략성이 꽤 강한 게임이지만 유물카드 뽑기에 운적인 요소가 있고 시장에 들어가지 못한 페널티가 강하다 보니 특히 이, 삼 인 플레이에서는 초반에 시장을 먹는 전략으로 강제되는 그런 경향이 조금 있어요. 이 부분은 확장에서 어느 정도 해결이 되는데요.
특히 유물 카드를 랜덤으로 뽑던 것을 공개되어 있는 카드들 중에서 비용을 내고 가져오는 바자 시스템으로 바뀌어서 꽤 괜찮았고요. 그리고 본판에서는 한 번에 자기 차례 때 같은 눈금의 주사위들은 한꺼번에 여러 개를 사용할 수 있는 어, 그런 룰이 있었는데요. 확정으로 가서도 이 룰은 바뀌지 않았지만 대신 두 번째 주사위부터는 자원을 하나를 추가로 내야 되는 것으로 바뀌었기 때문에 조금 더 이 부분에 있어서 운적인 요소가 떨어졌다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이 게임의 가장 특징적인 시스템 중 하나가 나의 일꾼들의 지식도가 높아지면은 일꾼을 잃을 수도 있다라는 것인데요. 따라서 내 공급처에 있는 주사위 눈금의 합을 관리를 잘 해야 되는데요. 이런 부분에서 눈치 싸움과 자리 싸움 전략들이 꽤 있습니다. 이 게임은 처음 시작할 때 깔리는 여섯 장의 시장 카드가 있고요. 그리고 각자 두 장씩 받고 시작하는 구성원 카드들이 있는데 이 카드들의 조합이 굉장히 다양하기 때문에 이 부분에서 어느 정도의 리플레이성을 보장해줍니다. 다만 본판은 전략이 조금 단조로워질 수 있기 때문에 한두 번만 해보고 바로 확장을 껴서 플레이해보시는 것을 추천드릴게요. 그리고 본판은 여러가지 이유로 인해서 이, 삼 인플이 비추천이었는데요. 확장에서는 오토마가 들어가면서 게임이 어느 정도 할만해졌고 오히려 일 인플이 좀 괜찮아졌다라는 평가가 있습니다. 전반적으로 이 게임은 본판으로는 조금 아쉽고 확장을 끼워야 완성이 된다라는 그런 느낌이 있었습니다. 이렇게 해서 유포리아에 대해서 한번 둘러봤는데요. 유포리아는 시월 말까지 텀블벅에서 펀딩이 진행 중이니까 관심 있으신 분들은 참고해 주시고요. 이번 주 목요일 보드라이브 생방송에서 유포리아 플레이를 진행하려고 하니 여러분들의 많은 시청 부탁드릴게요. 그럼 저는 또 다른 게임을 가지고 다음에 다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보라돌이 여러분, 안녕!